LG전자 26㎡ 7.9평 휘센 오브제컬렉션 듀얼호스 이동식 에어컨 PQ08FDBAS 방문 설치 90만 2010원 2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6㎡ 7.9평 휘센 오브제컬렉션 듀얼호스 이동식 에어컨 PQ08FDBAS 방문 설치 90만 2010원 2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6㎡ 7.9평 휘센 오브제컬렉션 듀얼호스 이동식 에어컨 PQ08FDBAS 방문 설치 90만 2010원 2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6㎡ 7.9평 휘센 오브제컬렉션 듀얼호스 이동식 에어컨 PQ08FDBAS 방문 설치 90만 2010원 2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